어린이즈님 그러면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 테스터님 방송 나간, 나갔을 때는 제가 일반인이었는데 코로나 또 터지고 막 이렇게 집에서 또 취미생활로 롤만 하다 보니까 방송을 하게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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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는 이제 방송인은 아니었죠?
네, 그래서 저 네, 그때는 그냥 일반인이고 이즈리얼 원챔이라서 재밌겠다 싶어서 나와봤는데, 네, 이제 또 주변에 친구들이 또 방송 해보라 이러기도 하고, 제가 어차피 취미생활로 하는데 <laughs> 집에만 있으니까 같이 소통하면 좋겠다 싶어서 저도 네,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유튜브도 좀 올려보고 있, 있는 중입니다.
예. 그죠, 그죠. 예. 예. 음. 음. 전 세계에 계신 게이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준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아, 이 오프닝도 오랜만에 해요. 요즘에 최근에 이 오프닝 안 했거든요, 제가.
아,
예, 그래서 아무튼 오늘 장인분 일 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이즈리얼 랭킹 일 위 어린 이즈님 모셨습니다.
일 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단은 일 년 전에도 워낙 이제 잘해서 뭐 다 칼서렌 나오고 그냥 게임이 뭐 한타도 전에 게임이 끝났잖아요.
네, 맞죠. 십오 분 컷으로.
예.
네.
근데 오늘은 한타도 보여주고 또 이제 아이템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이즈리얼이 그걸 알려주러 오셨다고 하는데, 일단 그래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즌 쓰리 때부터 이즈리얼만 쭉 해온, 네, 이즈리얼 진짜 원챔 어린이즈라고 하고요.
어허.
네, 최고 top rating은 이제 그랜드마스터 사백육십 점이고 이번 시즌에 찍었었습니다.
어.
저번 시즌도 찍었어요.
아, 이번 시즌의 top rating이에요?
네, 이번 시즌에 사백육십 점이고 저번 시즌에 사백사십 점.
야, 예. 실력이 점점 늘고 있네요.
네, 한 이십 점씩 늘고 있죠.
조금씩이라도.
<laughs> 네.
예. 어, 좀 저에게 알려드릴 게 있다고.
이즈리얼 자체가 이제 좀 스킬을 정확히 알고 해야 되는 챔프예요.
네.
사람들이 이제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걸 자세히 읽어보면 또 미묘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래
그러니까 뭐 이즈리얼 뭐 항상 Q 스킬은 논타겟이니까 이거 잘 맞춰야지라는 생각만 하는 분들이 진짜 있는데, 사실 그 스킬 하나하나의 속성이 패시브도 막 다 달려있고 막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딥하게 가면 정말 복잡한 챔피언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알려드릴 거는 아예 기초부터 탄탄하게 그냥 교과서 위주의 공부라고 할 수 있죠.
어, 예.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패시브. 이즈리얼 자체가 공속템을 안 가는 이유가 이 패시브 때문인데요.
음,
네, 이 패시브를 다섯 번 중첩시키면 공속이 총 오십 퍼센트가 상승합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죠. 네.
예, 코어템 하나.
루난도 사십오 퍼센트.
그죠.
네, 다른 것도 사십오 퍼센트.
이것도 사십오 퍼센트.
네, 근데 이제 패시브로 오십 퍼센트를 하면 코어템 하나를 들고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네.
그래서 이거, 이 스택은 어떻게 쌓냐? 스킬을 하나 맞을 때마다 일 스택씩 증가, 증가하는데,
아, W로 피해를 안 입혀도 맞추기만 해도 되네요.
네, 네, W로 맞추기만 해도 증가, 이것도 좀 알아놓으면 좋아요.
예.
스킬을 맞추기만 하면 증가한다. 그리고 이, 이걸 육 초 동안 지속되는데 이게 끊어지기 전에 맞추면 유지가 된다.
아, 유지가 되네요.
네, 그래서 이 스택을 잘 보면서 라인전에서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예. 음.
궁은 맞춘 개수만큼 증가합니다.
오, 아, 개수만큼.
네, 게다가 패시브가 이게 미니언을 맞춰도 그냥 오 스택 쌓고 시작하니까 공속 오십 퍼센트를 쌓고 시작해서 네, 맞죠.
아, 챔피언뿐만 아니라?
미니언을 맞춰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제 궁을 먼저 쏘고 시작하라. 이 이유가 이제 네, 공속을 증가시키고 시작하라는 뜻이죠.
아, 그런 거네.
네, 그래서 일단 패시브 알아봤고요.
아, 네.
그 다음에 Q스킬이에요. Q스킬은 재사용 대기 시간을 일 점 오 초 전부 가, 다 감소시켜요.
그쵸. 알파이자 오메가죠.
그쵸.
네.
그래서 만약에 궁, 비전, W를 썼을 때 Q를 맞추면 전체 스킬이 네, 일 점 오 초 감소합니다.
와, 네, 어마어마하죠.
맞죠?
심지어 Q 스킬도 줄잖아요.
맞아요. Q 스킬이 원래 오 초인데 지금 보면 거의 삼 초대로 바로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죠.
네. 그쵸. 이게 그래서 나중에 이제 템 맞추면은 저게 무한으로 나가죠.
바로바로 쓸 수 있죠.
예.
맞죠, 맞죠. 그리고 W가 또 중요합니다. W는 W를 맞춘 적에게 스-, 스킬을 쓰면 그 스킬의 마나를 안 쓰고 육십의 마나를 돌려받아요.
아, 아, 스킬로 맞추게 되면 평타가 아니라,
네, 그러니까 그쵸. 평타는 돌려받지 않고 이거를 스킬로 맞추게 되면 이제 비전 마나 플러스 비전 마나 구십 플러스 육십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블루 카드 같은 거죠, 트페. 네, 마나를 채워줍니다.
오,
그래서 이거는 네, 한번 이러, 네, 이렇게 맞죠, 맞죠.
한번 보겠습니다. 오, 그러네. 원래 삼백칠십이었거든요.
그래서 육십 플러스 육십, 스킬로 소모한 마나 플러스 육십 마나를 돌려받는, 네, 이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원래 비전이 비전을 쓴 자리에서 가장 가까운 적한테 날아가잖아요.
그쵸.
이렇게 가, 가까워, 가장 가까운 적한테 비전 에너지가 날아가는데 W를 맞춰놓으면 내가 가까이 있는 적한테 써도 뒤에 네, W 있는, 맞죠?
그쵸. 예. 오, 우선 타겟팅이네요.
W 있는 애한테 유도탄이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저는 사실 W 스킬 놀란 게 이거 W로 그 추가 딜을 넣지 않아도, 그러니까 후속타를 해야 원래 데미지가 들어가잖아요.
네, 맞죠?
그걸 안 해도 마순팔이 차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laughs> 조금 이게 버그 같은 게 있는데
마순팔이 오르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 네. 네, 이 상태로 그냥 마순팔이 차더라고요.
맞아요. 궁은 이제 이 중요한 게 미니언이랑 정글 몬스터한테는 오십 퍼센트의 딜만 들어가지만 이 챔피언한테는 백 퍼센트의 딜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미니언을 스쳐도 챔피언한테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근데 통과될수록 딜은 약해지죠.
통과될수록 딜이 약해지는 게 옛날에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그래서 네.
어쩐지 지금 이지궁이 아프더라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플래시 활용.
어, 네.
이즈리얼은 콤보가 플래시랑 다 연관이 있거든요. 플래시 Q를 쓰면 속도가 이렇게 느리게 플래시 Q 이렇게 나가거든요.
음, 네.
바로 따닥 따닥 눌렀는데도 네, 이렇게 나가요.
그죠, 느려요. 둔하단 말이죠.
하지만 Q플을 쓰면 좀 이런 식으로 네, 라인전에서 가장 중요한 스킬이라 볼 수 있는데, 왜냐면 이게 미니언이 가릴 때가 많고 상대 서폿이 가릴 때가 많아요.
아, 좀 더 확실히 빠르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엄청 심하죠.
맞아요. 근데 이즈리얼은 Q 하나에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미니언한테 가렸어 얘가. 그럼 이렇게 딱 해서 빨, 바로 네, 바로바로 좀 녹여줄 수 있는.
아, 요런 식으로. 오, 좀 섹시했다.
다음 거는 비전풀인데, 비전풀은 왜 쓰냐?
네.
이제 풀 비전 이, 이 속도거든요 원래.
아, 맞아요. 느려요, 이것도.
네, 엄청 이것도 엄청 느리죠?
예.
근데 이제 비전풀을 쓰면 상대가 아예 이 거리는 솔직히 예측을 아예 못해요. 얘 그냥 안전한 줄 알거든요.
저 뒤에 있는 애. 예.
근데 이제 이제 비전풀로 타다닥 이렇게 하면
오, 훨씬 빠르네?
맞죠? 바로 나가요. 이렇게 비전 딜도 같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다음에는 W 플래시인데 원래 풀 W는 진짜 느린데 W 플래시를 하게 되면 네, 이렇게 점멸 위치에서 W가 나가기 때문에 맞죠?
이것도 더블 풀이네. 와, 빠르다. 예. 훌라후프 그냥 던져버리네요.
이게 <laughs> 이게 왜 중요하냐? 내가 W 비전 평타 딜을 잘 알고 있어야 돼, 이즈리얼을.
음.
W 맞춰놓은 상대에게 비전 평타를 넣었을 때 이 딜이 얼마가 들어가냐를 숙련도에 따라서 이거를 무조건 알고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얘를 마무리될 각이야.
음.
그러면 미니언 먹는 척 하면서 알짱거리다가 W 플래시 맞춰버리고 하면 비전 딜이 바로 들어가니까 비전이 유도탄이 되니까 W만 맞추면 얘는 무조건 비전 W는 터지는 거예요.
음. 그러네요.
네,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만약 비전풀을 했을 때는 위험하잖아요, 여기서는.
그죠? 엄청 위험하죠.
네, 이런 상황에서 W 플래시하고 비전 평타로 그냥 녹일 수 있는 좀 그런 느낌?
아, 그러네.
네, 그리고 또 이즈리얼 또 빠르게 쓸 수 있는 콤보가 하나 있는데 패시브 오 스택을 일단 먼저 쌓, 쌓은 상태에서 가능한 좀 콤보예요.
예. 오.
어, 원래 보통, 보통 이즈리얼 하면 Q평 W평 이렇게 스킬을 쓴단 말이에요. 궁놀이 Q평 W평 이걸 빠르게 쓰면 Q평 W평 이 속도인데 이제 이걸 좀 더 빠르게 쓸 수 있는 게 평 큐 더블유평인데 좀 더 이렇게 패시브 오 스택일 때 하면 네, 평타부터 날리고 평타부터 날리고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평, Q. 아, 순식간에 폭딜이구나.
네, 이게 진짜 순식간에 폭딜을 넣을 수 있어요. 궁 쓰고 비전 쓰고 평 큐 더블유평 쓰면 딱 따다다닥 들어가는, 네.
<laughs> 아, 다 끝났네. 순, 순간 폭딜이 확 나와버리는 거네.
네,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고 저는 웬만하면 도란검으로 하는 편이고요. 라인전에서
아, 요즘 롱 소드가 또 핫하잖아요.
롱 소드가 또 핫해 핫한데 하지만 저는 이제 도란검으로 이렙 싸움을 좀 많이 보는 편이기 때문에 네.
예. 아, 초반 싸움 자체에서는 당연히 세니까 저게.
근데 이 도란이 초반 싸움에 세고 그리고 이즈 자체가 패시브를 잘 유지하면 이렙 싸움이 거의 최강 수준이거든요.
그죠? 음. 음.
그래서 패시브를 유지하면서 이렙 싸움 보는 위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비스킷을 든 거예요. 왜냐면 초반에 제가 마나를 패시브 쌓는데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마나 유-, 관리를 하면서 유지력 위해서 비스킷을 많이 드는 편입니다.
음. 음.
그리고 스펠도 저는 좀 많이 쓰는 편. Q풀 막 W풀 많이 쓰기 때문에 네, 우주적 통찰력으로 spell cool time 좀 줄여주는 느낌이고요.
네. 화끈하게.
네, 화끈하게.
어? 오! 세트 대박 났다!
어, 이거 <laughs> 위험한데요?
와, 아찔한데?
아찔한데요, 이거?
잠깐만, 이거 죽었다고 봐야 되는데?
네, 죽었다고 보네요.
와, 저거 세트 새로운 전략이네.
그러니까 일로 돌아서 점멸로 다, 다 사인을 다 묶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 팀이 딱 망을 보니까 각을 만들어 버리네.
맞죠?
와, 저거 이거 유행합니다. 저거 저거 유행한다.
<laughs> 유행할 것 같아요. 유행할 것 같아요.
예, 저거 세트 낚시 유행한다.
야, 아, 사, 사기챔이네. 아쉬운 게 패시브가 없으면, 아 이제 스펠이 없으면 제가 이렙 싸움을 또 못 보여, 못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게 좀 아쉽네요.
아, 초반 싸움에 팍 이제 잠, 기세 잡는 건데.
네. 네, 하지만 뭐 이번 판 일단 한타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히려 좋아요. 이렇게 힘들 때 이즈리얼이 좀 성장하는 느낌으로. 세트 점멸 없고요. 스펠 없는 거는 항상 항상 기억해 주시고, 초반에 이렇게 만약에 라인이 당겨졌거나 어차피 패시브 스택을 안 쌓, 안 쌓아도 되면 좀 그냥 마나 관리 해주시면서 하는 게 좋아요. 이 앞에 네 개 룬은 거의 고정이고요. W가 있어서
그죠.
어? 이거는 맞아도 됩니다.
그죠. 비스킷도 있고.
<laughs> 맞죠? 비전 mana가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비전 쿨 타임이라.
아, 비전 아끼는 거군요.
네, 방금은 W 맞아도 딱히 추가 후속 딜이 없었기 때문에 비전이 없으면 진짜 위험해요. 상대가 삼 렙 타이밍 재고 있거든요.
야루. 오, 그거.
네, 이렇게 피할 수 있어요. 맞아도. 피하고 리신이 온다고 핑 찍었으니까 비스키 빨아주고 마나 채워줍니다.
네.
힐 썼죠 방금.
중요한 순간. 이거 세트는 그냥 버리겠다 이런 마인드.
거리 조절.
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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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오오오오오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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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리 파이크 살았나요? 어, 살았어. 아직은 살았어.
파이크 nice nice.
아직은. 나의 나이스,
보여줘. 슉슉.
나이스.
거리 조절 그냥 계속 해야 돼요. 괜히 이게 킬 먹고 싶어서 앞 무빙 치면 죽는 거라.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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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항상.
그러니까 거리 유지를 계속 해주면서 나는 스나이퍼다 이런 말.
맞아요.
어?
그쵸 그쵸.
아!
아, 우와, 뱀.
오!
뭐 마음이 급했죠 이거는. 통 빨리 하려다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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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어, 이지 일에도 이런 실수는 나올 수 있어요.
어, 그쵸 그쵸. 잡았으면 된 거예요.
예, 그럼요.
네, 우리 팀도 살았고.
예. 결과론적으로는 그 누구도 죽지 않고 잡았습니다.
네. 그쵸. 결과론적인 게임이죠 이게.
예.
대포 근데 몸으로 막네요.
근데 저 대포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예, 경험치라도 이건 피해야 돼요.
못 먹었다. 어, 예.
맞으면 죽어요.
이러면 집 가야 되죠. 저는 사실 이렇게 말릴 때 집 가는 타이밍 진짜 못 잡겠거든요.
하지만 이거 파이크 왔기 때문에 좀 더, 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야 되죠? 그치, 그치, 그치.
말릴 때 비타민 담기가 진짜 힘들어요.
<clears throat> 그쵸?
포기할 수가 없으니까.
예. 저 원딜들의 고충이에요.
아, 이게 근데 맞아요.
말릴 때 집 가기 진짜 힘들어.
근데 서폿이 없으면 집 가는 게 좋고, 있으면 좀 이제 버텨보는 그런 위주죠.
예.
이럴 땐 집 가야 돼요. 라-, 라인 밀려도.
이 라인으로.
네, 왜냐면 정글이 여기서 보였기 때문에.
예.
그리고 천, 집 갔을 때 천백 원 있으면 콜필드 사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
광해검이 아니라?
아, 뭐 천오십 원 있거나 이러면 광해검 무조건 사주는데 광해검 롱 소드 아니면 광해검 연운.
네.
근데 이제 천백 원이 딱 있을 때고, 그리고 평타 칠 일이 좀 많은 세트, 내가 평타 칠 일이 많다 싶으면 이게 조금 더 효율이 지금 좋아서, 네, 그래서 사주는 편입니다.
아, 당장 딜 자체 보면은 하긴 저게 스킬 가속의 공격력 이십오기 때문에 낮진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평타를 많이 칠 일이 있을 때는 이게 좀 더 좋아서 좀 섞어주는 편이고요.
예. 음.
라인은 밀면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가 주도권이 없어서 천천히 밀겠습니다.
예.
라인 크게 만들어서.
일단 지금 드신 룬 자체의 강점은 초반 라인전에서 어떤 이득 보기가 좋다. 그리고 소환사 스펠을 많이 쓰시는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예.
맞죠? 네, 후반도 더 솔직히 후반도 같이 챙겨가는 느낌이죠.
음.
싸움이 났네요. 싸움이 났으면 계속 브리핑을 봐주면서 공저격 시도합니다.
어, 잡은 것 같은데요?
인장 켜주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한타를 한다. 그러면 바로 그냥 눈을 돌려서 아, 딸피다.
예.
바로, 예, 바로 예측해서 블루까지 얻는.
와, 이거지. 예. 이즈가 원래 약간 좀 그 후반에 좀 센 애잖아요.
맞죠?
그 지금같이 좀 이렇게 애매한 시간대에는 그냥 이렇게 존버하면서 계속 씨에스 먹으면 되나요?
네. 근데 사실 지금도 응, 지금도 아마 셀 거예요.
예.
콜필드까지 있어가지고.
아.
그리고 일단 템트리를 잘 선택하시면 돼요. 무빙 해주시고요. 이거는 세트를 인식하면서 했어요.
음.
제가 킬을 먹을 수도 있었지만 네, 세트한테 궁을 맞아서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사실 세트가 본체거든요, 지금 보면.
그쵸? 어차피 안전하게 잡는 위치여서. 이러면 역전했죠, 일단 게임.
그죠?
네, 폭을 먹고.
그 롤에 그거 있잖아요. 퍼블 먹은 팀이 진다.
<laughs> 그런, 네, 그 징크스가 있죠.
예. 너무 신나요, 애들이.
네, 너무 이겼다 하면서 대충 하는, 집중 못하는.
예. 그죠?
오! 용을 뺏었네요.
아니. <laughs>
나이스.
어, 살았어!
오!
<laughs>
뺏고 살아? 상대 탱커들이 있기 때문에 관통력을 좀, 아, 근데 제가 콜필드부터 갔으면 이걸 올려줘도 돼요.
음. 아, 마나문해를?
네, 아예 그냥 마나문에 먼저 올려도 됩니다. 왜냐면 스택도 어느 정도, 이 정도면 무난하게 쌓았고, 그리고 제가 콜필드로 라인전을 좀 더 봤기 때문에.
네. 이득을 봤죠.
네,
게임을 전황을 바꿨잖아요, 지금.
그쵸. 그러니까 무조건 막 심파자만 고정으로 먼저 가야 된다 이런 강박감을 안 하고 좀 다양하게 가셔도 된다, 이런, 이런 말씀.
네. 와, 좋았다. 이즈 강의 영상으로 싸주고 교본이네요, 이거.
맞죠, 맞죠. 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여-,
일단 무조건 심파자 가는 이즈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그러면 이제 디-, 조금 딜로스가 생길 수도 있다.
저도 그 중에 하나고. 예. 음.
왜냐면 돈에 따라서 템을 올려야 되는데 그 점화석까지만 나오고 이제 멍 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네. 예.
그리고 웬만하면 아랫 무빙 예측샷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음.
왜냐면 한 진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확률로 아랫 무빙 하거든요, 사람들.
네.
그러니까 상대와 나, 내가 피하고 더블유 끝났을 때 딜을 넣어야 돼요. 와, 저 천열포식자가 말이 안 되네요.
아, 너무 센데? 네, 저도 사실 이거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이 hitbox가 머리 쪽에 있는 게 아니라 다리 쪽에 있다 하더라고요.
까비. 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발바닥.
그래서 게임이 상체보다 위, 아래쪽이 더 유리한 게 때리게 되면은 아래가 맞잖아요.
음, 음?
뭐, 뭐야?
뭐, 뭐야? 오, 뭐야?
오!
이게 나르 원챔? 이게 나르 장인?
이게 나르장인?
와, 미쳤다. 오케이.
아하! 와, 이거 킬각 미쳤는데요 그냥?
<laughs> 나르 장인 미쳤다.
와, 호응. 네, 그래도 야무지게 호응했습니다.
예, 아무튼 예.
네.
아, 어, 오, 오, 오.
아, 아, 예. <laughs> 네, 잘못 클릭했고요.
아, 템을 바꾸는 줄 알았어요.
아, 네네.
예, 또 이제 어떤 새로운 메타를 보여주신 줄 알아갖고.
<laughs> 제가 정수도 활용은 하는데 정수약 탈자는 상대 탱커가 없고 내가 poking 위주로 공격해야 될 때 정수를 갑니다.
예.
그러니까 좀 아웃복서 느낌이죠.
음.
밖에서 내가 치다가 막 타, 타다닥 치고 빠지고 막 타타닥 치고 스킬을 많이 활용하면서 mana가 무제한이기 때문에 정수는 그런 조합일 때 가고요.
음. 음.
심판은 웬만한 이제 암살자 많거나 상대가 나한테 들어오는 조합 받아칠 때 좋아서 받아칠 때 갑니다. 아까비 보였네요 시야에.
까비. 일단 포탑 부숴주고요. 와!
잡아주고요. 비전 Q는 거리가 길어서 지금 저도 엄청 세요.
와, 딜 뭐야, 둘이!
방원형으로 봐주고요.
아, 확실히 이게 마나문해를 빨리 가면은 딜이 세요.
네, 마나문해가 세, 세긴 세요.
이게.
이게 평타딜이 확실히 셉니다.
예, 이것도 엄청 세. 사실 심파자가 너프를 먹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그래서 딜이 제가 봐도 마나문해가 엄청 센 것 같아요.
맞아요. 심파자를 빨리 이렇게 확, 확실히 뽑을 거 아니면 마나문해 선택도 좋습니다.
음. 스택도 사실 빨리 쌓이고 이러면 평타로도 쌓이니까.
어, 맞아요. 어?
어?
스킬이 다 안 맞네요. <laughs> 어...
어. 심파자 나왔고요.
네, 이제 무슨 템 가냐면 치감을 제가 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웬...
원딜이 치감을 가요?
원딜이 이즈리얼은 가도 되긴 합니다. 이즈리얼한테는 효율이 그렇게 엄청 떨어지지 않아서 일단 궁으로 다 긁을 수도 있고 poking 위주기 때문에 좀 더 치감을 많이 묻힐 수 있어요.
아, 그러네.
네.
범위 스킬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즈리얼한테 나쁘지 않은 템이에요. 이, 이 상위템이 화공펑크. <laughs> 화공펑크가 네, 풀감도 있고요.
네, 화공. 그죠.
나중에 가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뭐 근데 저거는 금방 올리지 않고 막템으로 가는 거니까.
그러네요. 이게 화공펑은 맞아요. 그 다른 원딜들이 쓰기엔 진짜 애매한데 스킬 가속이 붙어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이즈한테.
맞아요, 맞아요. 이즈리얼한테는 괜찮은 템이죠.
그러네. 자, 포탑 빨리 부수고.
네.
자, 세트 오죠?
쇽쇽!
세트 원딜입니다.
세트는 그냥 거리 조절 계속 계속.
아, 요거면 되네.
<laughs> 뭐 눈치 보다가 아무것도 못했죠?
예, 돈 들어왔습니다.
네, 좋아요.
이즈리얼 싸움할 때 계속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계속 눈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네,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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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날려주고.
보니까. 예. 그러니까 얘는 우직하게 어떤 그 kiting하고 이런 챔피언이 아니야.
어? 그렇죠? 이거 비전으로 벽, 벽 넘어주고.
그죠? 이렇게 깐족깐족. 이게 포인트네.
이게 또 싸울 때 중요한 게 방금 하나 나왔는데 벽을 끼고 싸워야 돼요.
음,
그래야 생존하기가 좋고 딜각 잡기가 좋습니다.
그러네요. 벽을 저 친구들은 못 넘으니까.
그쵸? 그리고 넘어도 점멸로 넘어야 되는데 저도 점멸 있거든요.
그죠?
이게 상대 시 안 보이는 데서 킬각 잡, 잡는 거예요. 이거 맞았으면 또 앞비전 했죠?
그죠?
이런 거 날려주고.
부시에서 궁.
궁 한번 슥 긁어주고. 와, 반피 달아버리네.
아, 리신이 왜 저걸 찼을까요?
아! <laughs>
아, 이건 잡은 건데.
까비. 리신 너무 신났죠?
제궁 예, 네, 제궁 예측 못했는데요.
예, 리신이 신났어요 지금.
쉽지 않네요. <laughs>
귀여우니까 봐줘야겠다. 와, 나르장인!
잘했네요.
이것이다!
잘했지만 인원이 너무 부족해요.
어, 어, 오리아나 맞춰 근데? 오, 그 와중에 또 맞췄고. 뭐야?
많이 위험한데요?
예. 벽을 넘고. 아, 아, 이거 위험하죠?
밑으로 빼면 돼요. 밑으로.
오케이. 아, 블라디 궁 뺐죠?
오케이, 뻘궁.
예.
무조건 벽을 넘어줘요. 급하다고 막 벽 안 넘고 어차피 비전 쓰면 죽거든요.
예.
네.
계속 벽을 이게 써야 되네.
네, 계속 계속 벽 활용하는 모습.
예.
여기서, 여기서 많이 poking해줘야 돼요.
아, 이렇게 벽을 또 이용해서.
네, 벽을 이용해서 안 보이는 곳에 이렇게.
그리고 내 뒤에도 벽이, 벽이 있고.
맞아요.
그러니까 풍수지리를 따져서 게임해야 되네요.
중요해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위치 선정이 계속 계속 제가, 제가 보는 것처럼 이게 벽 뒤에서 계속 때리죠.
예. 배산임수. 예.
저, 제가.
아, 그러네.
네, 위치 선정이
그러니까 그냥 활로에 있는 게 아니라 자유로에서 그런 게 아닌 거죠.
또
아, 아하.
아, 알고 있, 알고 있네요.
아하, 이 친구.
비전풀!
어, 어, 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아랫무빙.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
한 놈 보냈고요.
좋아요.
자, 오, 오리아나 궁 너무 좋았고.
아, 내 건데.
와, 딜 뭐야? 어?
이거 위험한데요?
어?
피하여!
어, 나이스.
피해. 비전! 어, 아, 궁이 있네요.
아, 이걸 씹네. 아니, 궁이 근데 저걸 씹네요.
아, 이거, 네, 궁이 이제 비전을 씹을 수 있어요, 공중에서.
예. 아, 사기다.
아, 이거는 조금 사기, 사기템. 네, 사, 피했는데.
예, 역시 사기챔이죠. 그래서 세 번째 코어템이 뭐죠?
세 번째 코호트는 세릴다를 가, 갈고 있어요.
아, 세릴다.
왜냐면 상대가 딜러들이 탱, 네, 너무 뚜벅이고 탱탱하기 때문에.
뚜벅이죠. 땡 뚜벅이. 예.
정글을 그리고 또 많이 먹어주는 게 중요한데 이번 판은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네요.
음.
그부가 내려왔거든요.
당황하지 않고 컷 해버리고.
당황하지 않고 무빙 계속 쳐주면서
아, 이런 거 중요하죠.
미니맵으로 봤죠?
야, 씨.
이즈리얼 Q 최대 거리에서 때리, 때리려고 노력해야 되는 게 뭐냐면 거리를 그냥 안 주는 게 원래 중요하고요, 원딜은. 오우, 힐로 이속 상승.
줘버렸네요. 오케이.
리신이 막아주고 피하고.
<laughs> 어, 결과론적으로는 또 거리가 조절이 됐어요.
네, 좋아요.
<laughs> 오! 지리는가? 그렇지!
아, 야무졌습니다.
아, 야무졌다.
세릴다 가고요.
자, 네 번째 템은 뭐가 나요?
네 번째 템은 웬만하면 히드라가 좋습니다.
히드라. 예?
히드라. 히드라가 왜 좋냐?
예.
이즈리얼의 단점, 최대 단점이 라인 클리어거든요.
그죠?
라인 클리어 보완해주고 스킬 가속도 또 높아요. 이십.
아, 피흡도 있고.
네, 피흡도 이제 없는데 이즈리얼이 피흡도 많이 챙겨줍니다.
예. 아, 좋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이즈리얼한테 좀 어울리는 템이다.
예.
삼 코어에 갈 때도 많은데 그럴 때는 상대 탱커 없고 주문 포식자나 수은 안 가도 될 때, 이럴 때 조금 가주는 편이죠.
네. 음. 그러니까 생존템으로서도 괜찮다.
합류해줄 때. 맞죠?
그러네요. 이제 뭐 피바라기가 치명타가 생겨서 사실 쓸모없는 스탯이 많아졌고.
맞죠, 맞죠?
와, 이거 각이 계속 안... 어, 나이스.
네, 때려주고요.
자, 여러분 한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피하면서
예. 어, 좀 멋있는데?
<laughs> 이즈리얼 자체가 조금 딱
<laughs> 예. 그리고 사실 이즈리얼 이렇게 하는 게 잘하는 거잖아요.
맞죠?
보면은 앞에서 안 싸우고 계속 옆에서 뭔가 킬을 계속 챙겨 먹고 딜 빵, 빡딜 넣고 심지어 많이 안 죽었어요.
<laughs> 어, 정확히 보시네요.
세 번밖에 안 죽었어요.
세 번밖에 안 죽었습니다.
예. 아, 그럼 이제 히드라 하이템으로 일단 첫 번째 티아멧.
네, 티아멧이 제일 효율이 좋죠.
저 항상 이상한 템 가거든요.
티아멧.
얼심 가거든요, 이제.
아, 얼심도 사실 에이디 뭐 사 에이디 이상이면 진짜 확 엄청 좋은 템이긴 한데, 저는 이제 얼심을 잘 활용을 안 하는 이유가,
예. 예. 딜이 안 나오죠?
네, 저는 어차피 그냥 딜로 잡는단 마인드, 좀 거리 조절로 그냥 어차피 안 맞고 싸운다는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그죠?
심파도 체력 높거든요. 심파로, 심파로만 버텨줘도 부시에서 긁어주고요. 한 명 맞았네요.
그쵸, 한 명 맞았죠?
<laughs> 천천히. 맞아, 맞으면 안 돼요.
와, 오리아나, 와!
와, 아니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쉽네요.
<laughs>
이거는 제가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죠. 구도를 만들어준 거죠.
그쵸 그쵸. 뭐 저한테 어그로도 끌렸고 사실 만든 건 맞습니다.
예. 그렇죠.
마무리 해주고요.
그래도 오리아나 궁 지리긴 했습니다.
진짜 진짜 멋있었어요.
<laughs> 예, 아, 좋았다.
역시 큐베님. 아, 나이스.
아, 딜량은 볼까요? 딜량은 거짓말 안 치죠?
그쵸? 네.
예, 제가 볼까요?
아, 네.
눈 감아보시겠어요?
한번. 아. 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역시. <laughs>
내가 생존 최대한 하면서 딜 넣어줬거든요.
아이, 그럼요.
피 깎아주는 역할이 이즈리얼이에요.
예. 자, 또 오늘 이렇게 이즈리얼 일 위 어린 이즈님과 함께 초대석 해봤는데요. 아, 오랜만에 또 뵈서 재밌었고 저번에 또 못 봤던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땐 칼스렌으로 라인전만 봤는데 이번엔 라인전보다도 한타를 계속, 예, 봤습니다.
그쵸. 한타만.
일단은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이제 또 방송 시작하셨으니까 그때는 일반인, 이제는 방송.
아, 맞죠. <laughs> 시청자분들 이즈리얼 장인 어린이즈라고 하고요. 이즈리얼에 대한 꿀팁 테스터님 장인 초대석 와서 했는데 라인전 궁금하신 분들은 일 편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한타 구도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즈리얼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린이즈 유튜브나 트위치도 놀러 많이 와주세요. 이즈리얼 많이 사랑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하여튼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초대해주셔서 계속됩니다.
본인이 <laughs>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연락 주시고요.
와우! 훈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훈모노 이 단계는 영상의 닉네임을 박제해준다고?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